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박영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또 어김없이 레고로 인생 캐릭터 만들기 삼 편입니다. <clears throat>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번 시간에 이렇게 회선을 그렸는데 아직까지도 가방을 못 찾았어요. 음, 정말 죄송합니다. 아무튼 오늘은 이젠 조금 평범인 말고 조금 멋있는 캐릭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은 어때요? 여러분들은? 자, 일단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로, 첫 번째로 이렇게 이걸로 하고 이거, 그다음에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이거 조금 이렇게 있고 이렇게도 있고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모자. 모자. 그 다음에 한번 이걸 일단 조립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무기가 무기 같은 것도 하고, 그 다음 멋있게 이렇게 웃는, 활기차게 웃는 표정으로 한 다음에 이거를 끼워주시고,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거 어 제가 그 전에 뭘 가져왔는데, 아, 맞다. 이거 이거 진짜 구하기 어려워요. 이건 진짜 구하기 어려운 거. 이런 어때 멋있어요? 두 번째로는 이렇게 맞아요, 여러분들. 그럴싸하죠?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레고로 인생 캐릭터 만들기 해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. 나, 다음 시간에 다음 다, 사 편에서 만납시다. 사 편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엄청 멋있는 걸 만들 거니까요. 자, 여러분 아, 아무튼 안녕.